자, 정말 STX솔 보거스 이신형 선수가 Man of 라만차, 이 라만차의 사나이가 될 수 있을지. 11시 지역이고요. 만약에 김택용 선수가 이신형 선수로부터 GG를 받아내면 자신의 생애에서 세 번째로 기록하는 all kill이 됩니다.
있는 대각선. 뭐 김택용 선수 좋겠네요.
예.
오늘 뭐 좀 되는데요.
예, 그렇죠.
뭐 가까워야 뭐 이 초반 압박도 가고 뭐 하고 예, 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정찰도 빨리 가고.
네.
어?
네.
네?
예? 예.
아우, 야.
가스러시, 가스러시.
아, 예, 출발이 좋습니다. 무조건 앞마당을 강요하는
까지도 좀 빠르게 팩토리.
가스 지금 들고 지금 가스
야, 이거 차복이 있는
대기하고 있어요.
들고.
건데요.
대기하고 있습니다.
몇 마리입니까? 몇 마리입니까?
야, 이거 진풍경인데.
야!
자, 하나, 둘, 셋, 넣고.
넣고!
넣고.
<laughs>
자, 다시
야!
야.
조절해줘야죠.
대기하고 있어요, 가스를.
자,
뭐 어제 뭐 이영호 선수, 어제가 아니죠. 그 전에 이영호 선수의 경기에서처럼 분명히 테란에게는 한 방이 있고 업그레이드 잘 된 병력만 잘 운영한다면 경기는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신형 선수에게는 계속 희망이 있는 겁니다.
아이고. 네. 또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또 정찰 실패하나요?
아, dragoon 나오면서 본진까지 올라가기는 쉽지 않겠는데요.
자, 뒤로 물러서면서 비비면서 dragoon 됩니다.
아, 예. 우리가 예, 같거나 그 이상이 있어야지만 됩니다.
오dragoon.
리페어할 때는.
오dragoon 됩니다. 돈 들어가는 소리 들리죠?
네. 돈이 줄줄 새는데요.
아우.
오, 예. 탱크 함부로 나갈 수도 없는데요. 너무 이 가스 채취가 늦다 보니까.
야,
예, 그리고 벙커
또 vulture!
Vulture!
예, 그 두 번째 팩토리에서 나온 것 같고요.
예. 예.
예. 벙커 아래쪽에 공간이 좀 남아있어서요. 탱크가 만약에 벙커 아래쪽에서 때리면 dragoon한테 잡힐
마린 죽었고.
예, 잡힙니다.
수 있어요.
무시하고 들어가죠.
예.
자,
dragoon의 다리가 꼬인다 하더라도 1.4가 가능해서 다 금방 잡을 수 있으니까요.
와, 돈이 엄청 새는데요.
자, 시즈 모드 할 때도 조심.
예.
조심해야 돼요. 확 들어가서 이렇게 따내고 나올 수
빼야죠. 예.
예, 쉴드가 지금 달 때까지만 얻어맞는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돌리고 있는 건데.
있습니다.
예, 빼야죠. 예. 아, 초반 견제도 아주 훌륭했습니다. 김택용 선수.
아, 어이쿠, 벌써부터 Arbiter 준비.
예. 그래서 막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숫자가 <laughs> 예, 때리지 않습니까?
<laughs> 대여섯 마리가 와가지고 막 농성을 하니까.
부자다 보니까 정말 dragoon도 많이 나오는 김택용 선수였고, 예.
야, 부잣집 아들이었어요? 거의 다. 게다가
엄막하기 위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팩토리 숫자 파악에다가 멀티 지역 먼저 점검해보고 있는 Vulture.
네.
예.
이쪽이 없다면 6시에 있겠지.
안 죽어요, 이것도.
예, 이 observer라도 잡혀야 그래도 좀 셔틀 견제도 없고 다크 견제도 없는 프로토스 상대로 자원 낭비를 안 한 게 되는 건데 쓸데없이 지운 거나 마찬가지가 돼버렸습니다.
네.
지금 준비는 다 끝났죠?
네.
예. 그리고 이제는 확장 다수 가주면서
그리고 네.
예.
이제 게이트웨이 잔뜩 늘리고 7시 쪽까지도 완벽히 자신의 것으로 게이트웨이까지 지어진다면 쾌을 위해서
예. 예. 예.
아, zealot 많고요.
일단 기다리고 있고.
이제 속도만 빨라지면 발업만 되면은
예.
병력은 전부 지금 앞쪽에 땡겨져 있거든요.
아우 이거
이쪽에 다 땡겨져 있고 렐루도
예.
그래 정면만 신경 쓰고 있는데 윙할 수
다 여기 찍혀 있는데.
예.
있습니다. 잠시 후면은 들어가요.
이게 바로 이 본진에서 리콜
예, 지금 봤고요. 지금 계속 앞으로 연기하는 거예요.
뭉칩니다.
또 나옵니다.
예,
예, 뭉칩니다.
김택용의 그런
예, 여기에 신경 써라.
뭉쳐요.
여기에 신경 써라.
예.
자, 리콜 들어갑니다.
자, 터렛 하나 모자라고요.
쭉 들어가서 쭉쭉 팩토리 쪽까지 쭉.
자, armory를 노릴 것이냐?
자, 뭉쳐서 리콜
Armory를 노릴 것입니까?
예, 아, 잘 떨어졌어요.
Armory! 자, 여기서 병력 피해가 없는 상태로 탱크를 살리면서 막아야 됩니다.
예. 아, 더 올라갔으면, 예.
위로 올라 팩토리 장악, 팩토리 장악.
그렇죠. 더
Armory나 예, 팩토리. 예.
올라가서 armory도 깨고. 와, 더 위에 올라가서 armory 더 깨고 확실한 선택 해줘야 되겠죠, 김택용 선수.
막 command 막 떼도 되겠는데요.
예, 이게 제대로 들어온 것이 이게 리콜로 단순히
네.
어?
시간을 버는 것이 아니라 건물 지금 science facility 부셨죠.
Science facility 깨졌어요.
어?
예, 게다가 이 병력이
네.
와, 이거
Vessel.
단순히 dragoon이 갔다가 녹아버린 게 아니었단 말이에요, 지금은.
앞에도 지금 투입 안 된 병력 있어.
그렇죠.
만약에 병력 뒤로 빠지면은 앞에 칩니다. 여기 얘네들.
예.
아, 다행히도 근데 armory가 안 깨진 게 그나마 지금 다행이거든요. 그나마 지금 armory가 안 깨져서 다행입니다. 물론 시간은 엄청나게 지금 끌려서 김택용 선수의 리콜은 성공적인데 그나마 이신형 선수에게도 다행인 부분들이 좀 있어요. 이런 공격들이 좀 통해야 됩니다. 이신형 선수가 이거 보고 있어야 돼요.
근데 부자라서 병력들이 우글우글우글합니다.
예. 그러니까 리콜을 바로 그냥 가뿐히 맞고 뛰쳐나온다면은 병력 공백기에 좋은 위치를 차지하는 건데
정면 12시 쪽 정면.
뭐 후속타가 나와버렸단 말이에요.
예? 예. 후루룩 후루룩. 예.
<laughs> 예.
예. 자, 이런 공격이 <laughs> 막히고, 아, 이런 공격이 성공을 거두고 이신형 선수가 수비만 제대로 한다면 타이밍
엉망이에요. 예.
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병력의 피해는 없어요. 이신형도 병력의 피해는 그다지 많지가 않습니다.
예.
그리고 네, 업그레이드도 지금 계속 잘 되고 있고요.
근데 이게 시작이라는 겁니다. 전주곡이에요.
자, 탱크를 계속해서 살리면서 업그레이드가 됐을 때,
No kill.
그리고 Vessel, 네, 그럼
또 들어갑니다. Stasis field나 아니면은 리콜이나 본진 쪽으로 뻔뻔스럽게 들어가고 있는 김택용 선수.
아, 이게 리콜이 되든 안 되든 간에 <laughs> 예, 시간을 벌 수 있다는 게 문제 아니겠습니까?
리콜.
아, Vessel은 다시, 예, 다시, 예, 예.
아까 하나 죽었죠. Science facility 깨졌거든요.
아, 시간 많이 끌리는데 두 번째 리콜 정말 좋습니다.
자, probe가
자, 유닛을 더 올려서 김택용 선수 시간 더 끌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유닛 더 올려서 위에 쭉 올려서,
예.
밑으로 붙어서 벽에 뒤에 붙어서
예.
예, starport 깨도 되고요.
나오자마자 vessel 잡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네.
예, 최대한 저 병력이 안 잡힌 상태에서 추가 유닛이 나올 때까지 시간을 계속 벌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영호 선수가 이길 수 있었던 것은 Vessel로 Arbiter를 완전 무력화시켰기 때문에 이길 수 있었던 것이거든요.
Science facility 불 들어오던 거 아까 깨졌거든요. 불 들어오던 거 깨졌거든요.
Vessel 또
불 들어오던 거 깨졌거든요.
야! 수리해야죠!
아유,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Vessel이 정말 중요한데요, 이신형 선수.
스캔 없나? 아유, 예.
아, 이게
아, 그리고 견제도 결국 지켜냈습니다. 7시 앞마당도.
S3 계속 늦고 있다는 것도 문제죠.
EMP업이 안 끝나고 분명히 터졌을 것 같아요. 불 들어다 터졌거든요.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계속 되려면 science facility가 좀 필요한데 그래도 방금 파괴가 됐고요.
아, 예. 게다가
여기 마인 없으면 쭉 그냥 있는 대로 다 피해볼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병력 배치가 달라졌죠. 예, 이 본진 안쪽에 리콜도 계속 오다 보니까 병력들이 뿔뿔이 흐트러져 있어서 이 지역에 대한 수비가 안 좋았습니다.
예. 자, 거기.
네.
아, 뭐 앞마당은 니네 집 아니야? 라고 밑에서 올라와요.
아, 들었어요.
예.
한 번 더 들어간다.
야, 저 터렛!
이거.
아, 10이 남았네요, HP.
네. 아, command center 파괴되면 진짜 이신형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밑에서도 올라옵니다. all kill을 눈앞에 두는 것 같습니다. 김택용 선수가.
와.
아무리 업그레이드가 잘 되는 그런 테란이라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이 먹고 있는 상황에서의 소모전이 발생이 돼야지 여기 깨지면 희망이 점점 사라지는 건데요.
네. 진짜 껌껌한, 진짜 너무나 암울해졌습니다.
예, 병력이 없습니다.
이신형 선수.
병력이.
김택용은 그냥 다 갖다 들이부어도 돼요. 또 뽑으면 되니까.
부잣집 아들 아닙니까?
네.
예.
아, 철통 같은 그런 방어가 필요했던 이신형 선수였었는데 아, 좀, 예, 수비가 너무 안 좋았네요.
아. 네. 이제부터는 돈 쓰는 이제 배포가 다릅니다. 네, 김택용 선수는 너무나 잘 먹고 있어서 뭘 해도 되죠, 김택용 선수.
예. 야, 진짜 김택용 선수도 그 추리닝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습니까? 왠지 외모도 그렇고.
네. 야.
7시 지역에 탱크 두 대가 왔는데, 오긴 했는데,
예.
아, 그렇게 정말 정성 들여 소환한 넥서스 하나하나가 다 힘을 발휘하면서 지금은 완전히 부자가 됐어요.
자, 뭐가 안 맞아줘도 우르르 또 나오네요. 김택용 선수.
예, 일단 zealot은 무시하고 저 넥서스만 때려 부수는 것이 필요하고, 아,
쏘고요. <laughs> 네. 리콜도 아까 살았던 그 리콜.
아, 이거
마인이!
아, 기어 입구로.
Arbiter 리콜해 왔어요. Arbiter.
아비터까지 리콜이 왔어요.
네. 이거 들어오는 입구도 stasis field로 막아놓을 수 있고요.
예.
그렇죠.
그러면서 이 다시 한번 또, 예, 연달 리콜도 가능한 그런 상황이 돼버렸고, vessel이 이제 막 나옵니다.
입구 EMP 한 번 안 떨어졌습니다.
자, 입구!
EMP 한 번 안 떨어졌어요.
탱크!
입구에
Stasis field.
아,
GG! 김택용 all kill!
All kill 김택용. 경기는 이렇게 완벽하게 해야 all kill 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은 김택용의 날로 선포합니다.
예.
김택신, 네, 완전히 신이 강림했네요.
예. 아, 눈도 펑펑 내리니까 왜 그러나 했더니 택신 강림하신 날이었군요.
네.
대단하다라고.